행운을 빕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네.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네. 무슨 네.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진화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창조적인 변이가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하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이끌어 주십시오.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주십시오. 후방 무슨 일이죠? 하고 계속하세요. 난 복종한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부속 건물 완료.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적과 마주쳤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함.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승진을 개시해라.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내려온다.
변이 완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제 내 자랑스러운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저기요, 잠깐만요.
변이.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이제 알렉산더 주문을 보내라, 당장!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뜻대로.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안 그래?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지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놀랍던 그냥 일시적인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재미있을 부탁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작전이 뭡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뭐라고요?
뭔일 있어요?
갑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이거 괜찮군요. 당연하죠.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계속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 안 돼, 안 돼. 이 괴물들아. 내 로봇은 안 된다고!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무슨 생각이십니까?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업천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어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도착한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군단이 승리했다. 계획대로야.
시작!